안녕하세요. 동탄연세중앙교회 소식을 간결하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삭개오통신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사월 구일부터 시작된 사십 일 그리고 십 일 작정기도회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 년 처음으로 시작된 사십 일 그리고 십 일 작정기도회가 어느덧 열네 번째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연세가족들의 뜨거운 기도 속에 응답이 봇물처럼 쏟아져 내리는 최고의 영적 잔치가 오늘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올해 동탄 연세가족들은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에 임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도 제목은 재림회 때 하나님 보임 없는 삶을 살고 나중에 용기 있게 순교해가지고 저 영원한 천국에 가게 해주는 것이 제 기도 제목입니다.
어, 할머니랑 친척들이랑 다 같이 전도해서 다 같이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거예요.
아빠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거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또 기도의 응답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정말 나의 꿈과 진로가 정말 주님께서 날 만드신 목적과 목표에 정말 그 비전에 정말 일치하고 정말 똑같았으면 좋겠다는 저의 기도 제목입니다.
이제 가족 중에서 저 혼자만 믿어서 저희 가족이 구원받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번 기도 기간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나이도 차서 어, 믿음의 배우자를 꼭 만나고 싶어서 믿음의 가정을 꾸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 신앙생활이 많이 지체되고 있는데 어, 연약해진 신앙생활이 어, 강건해져서 주님과 더 뜨겁게 더 정말 강건한 신앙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자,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동생까지 어, 예수님을 만나서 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를 할 거고요. 어, 그리고 또 제가 또 나이가 가정을 이제 이룰 때가 돼서 어, 사람을 보내주시도록 예, 기도를 하겠습니다.
사십 일 그리고 십 일 작정기도회는 평일에는 저녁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토요일은 저녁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진행됩니다. 예배가 있는 요일에는 수요일은 삼 일 예배 통성기도로, 금요일은 저녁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그리고 주일은 주일 사 부 예배 통성기도로 진행됩니다. 저녁 시간에 참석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주일을 제외한 모든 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에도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참석하셔서 기도하는 모든 제목마다 응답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기도회에 참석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바로 담임 목사님의 응답받아야 할 기도라고 하는 설교 모음입니다. 이 설교는 이천십 년 첫 사십 일 그리고 십 일 작정기도회가 시작되었을 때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회에 임하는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주일 사부 예배와 삼 일 예배 그리고 금요철야 설교를 기도에 관한 설교만 하셨습니다. 그때 하신 총 이십육 시간의 설교를 모아놓은 설교 모음입니다. 기도를 방해하는 마귀 역사를 이겨내는 방법이나 확실한 기도 응답을 이끌어낼 수 있는 기도의 방법 등 기도하면서 겪게 되는 실제적인 일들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성경을 근거로 말씀하시는 설교입니다. 기도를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마쳐서 모든 성도들이 응답받을 수 있도록 이 설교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사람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계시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나오셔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어떤 것인지 뜨겁고 섬세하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삭개오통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